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헬로모모의 놀이터. 안녕하세요, 헬로모모예요. 여러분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제가 드디어 뿌직 슬라임을 받았습니다. 저 진짜 진짜 방송 찍기 전에 진짜 초분해가지고 아, 이거 어떻게 뜯어? 안 뜯어져! 아, 이렇게 긁어볼까? 그거 안 되죠. 손톱 다 부서지죠. 여러분, 제가 슬라임 금지를 엄마한테 당해가지고 오랜만에 슬라임 방송하는데, 자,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이 레시피가 있네요. 저는 레시피 참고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이제 화이트 베이스 여섯 스푼을 넣어보겠습니다. 펄 장난 아니죠? 넣어줄게요. 유니콘 베이스. 역시 유니콘인 이유가 있어요. 손가락이, 손가락이 반짝반짝해. 자, 이제 물을 몇 스푼 넣었지? 네 스푼 넣어줄게요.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. 이제 액티를 다섯 스푼. 이것도 삼 세용이에요. 이렇게나 안전하다고? 안전한 슬라임. 뿌직 슬라임은 안전한 슬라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됐고, 이제 섞어볼게요. 아, 맞다! 뿔로모 점토도 넣어야지. 깜빡했어요. 이제 뿔로모 점토랑 섞어줄게요. 이제 다 섞고 돌아올게요. 뿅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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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지금 손반죽하고 있는데 아주 괜찮아졌어. 아. 차차맘이 편집하는데 차차맘이 버터 jiggly란 뜻을 몰라서 제가 가르쳐줬어요. 어떻게 가르쳐줬냐면, 그냥 jiggly는 찰랑찰랑하다는 뜻이고, 그리고 버터 지글리는 어, 뭐 점토 느낌이면서 찰랑찰랑 뭐 그런 느낌이라고 말해줬어요. 근데 차차맘도 이해는 못한 것 같아요. 저도 제가 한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제가 한 말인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.
느낌이 어떤지 말해줘.
느낌은 약간 퐁당하면서 쫄깃묵직 뭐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쫀득쫀득하네요. 색도 예뻐요. 자꾸 헬로우 뽀뽀가 옆에 와서 구경해요. 헬로우 뽀뽀는요. 헬로우 뽀뽀 모르시는 분 손 저요, 저요, 저요. 헬로우 뽀뽀는 제 동생입니다. 요즘 한창 헬로우 뽀뽀가 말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수다쟁이랍니다. 느낌 좋지? 쫀득함이 진짜 살아있어요. 근데, 근데 좀 잘 안 늘려져. 유튜브 슬라임 영상에서 이렇게 안 늘려지면은 저 같은 이런 경우가 생기면 물을 좀 넣어서 그 통에서 손반죽을 해가지고 퐁당해지면 대성공이라고 했었거든요. 그러면 물 넣고 다 섞고 돌아올게요. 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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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을 넣어서 섞어주고요. 아, 이제 좀 퐁당해지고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약간 괴물 같은 느낌이에요. 보이죠? 약간 징그러워도 이해해주세요. 이렇게 할 때 소리가 소고기 다지는 것 같죠? 오. 느낌 이제 꺼내서 만져볼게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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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좀, 이제 조금 괜찮아졌어요. 물을 발라주고요. 물로션. 와, 이제 제가 원하는 느낌이 나요. 찐득퐁당.
역시 뿌직 슬라임. 마지막에 편지 있어요. 제가 내는 문제를 내고 그걸, 그걸 하나라도 맞히면 이 편지를 보여줄게요. 만약 못 맞히는 사람에게는 이 편지를 못 보여줍니다. 알겠죠? 그러면은 문제 잘 풀으세요. 첫 번째 문제. 돼지가 끼는 방귀는 내 편지 풀어. 정답은 돈! 까! 스! <laughs> 너무 웃기죠? 추울 때 사람들이 찾는 끈은? 시간을 줄게요. 따끈따끈! 너무 웃기죠? 더울 때는 입는데 추울 때는 벗는 옷은 일, 이, 삼, 사, 오. 모모친구 정답은 수영복! 오, 모모친구 한 명 맞췄어요. 와! 모모친구들 퀴즈를 팍팍 잘 맞추고 있네요. 그나, 그나저나 초록초록 너무 예쁘죠? 슬라임을 만져가며 퀴즈를 내니 아주 재밌는 것 같아요. 맞히는 모모 친구들도 있네요. 이거 다 맞힌 모모 친구가 있다면 바로 모모티비 구독하세요. 알겠죠? 하트 뿅뿅. 선물. 짜잔! 초록러버 모여라! 아! 초록러버! 이거는 헬로우 뽀뽀 있잖아요. 제 동생. <laughs> 제 동생 건데 짜잔, 이걸로 인상 싹 찍어요. 찰칵. 아! 이런 장면 제가 많이 봤어요. 이제 슬라임 감상 시간 가지고 슬라임 감상 시간 가지고 영상 끝낼게요. 말이 잠깐 제가 나와도 걱정하지 말고 즐겨주세요. 나는 이런 걸 원하지 않았는데 어찌하다 이렇게 된 것이냐.
여러분! 처음에 제가 뿌직 슬라임 받았을 때 깜짝 놀라서 말을 못했어요. 근데 슬라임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이쁘다. 그쵸? 아주 빵빵하고 대왕 거품하고 마칠게요. 음! 최고! 이거 방송에 올리면 진짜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. 그쵸? 초록러버 모여라! <laughs> 슬타는 너무 <laughs> 보이세요? 이제 바풍 한번 하고 마칠게요. 한번 다 같이 초록러버 모여라 해볼까요? 초록러버, 초록러버 모여라! 아! 안녕! 안녕! 이거 진짜 슬라임 진짜 좋다. 친구들 안녕, 안녕, 안녕.